안녕하세요. 천선암 정옥보살입니다. 예, 어, 전편에 제가 빨간색하고 그 저기 노란색 팬티를 말씀드렸죠. 예, 그 빨간색에 제가 조금 덜 그 말씀드리겠는데 어두운 빨강은 안 돼요. 빨간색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어두운 빨간색 말고 밝은 빨강이라고 있어요. 밝은 색깔의 빨강. 예, 그 빨간색이에요. 밝은 빨강. 예. 예, 오늘은 예, 이제 예, 그 이제 집을 내놨거나 집 매매가 안 될 때 혼자서 할 수 있는 비방입니다. 예. 집을 내놨는데 집이 너무 오랫동안 안 나가. 건물이 됐든 뭐가 됐든 매매가 안 된다라고 막 고민들 많이 하죠. 뭐 부동산에 내놓고 뭘 해놓고 막 이러고 뭐 광고비 내면서 뭐 백만 원씩 백오십 이렇게 주더라고요. 집이 이렇게 자꾸 안 나가고 이럴 때는 혼자서만이 할 수 있는 비방. 네, 이거 뭐 어려운 거는 아니지만 파란색 있죠. 파란 색깔. 파란 색깔. 그 파란색으로 어, 여자나 남자나 예, 속옷을 예, 입어보세요. 파란 색깔. 그 파란색은 매매나 어떤 이런 쪽으로 잘 안 될 때 그 파란색을 제일 우리가 우리 몸에 제일 밀착할 수 있는 게 속옷이죠. 예, 뭐 팬티가 됐든 런닝이 됐든, 예, 여자 같으면은 뭐 위아래가 다 속옷이 파란색이면 훨씬 더 좋고요. 남자분들, 남자분들은 뭐 파란색 팬티, 예, 이 정도만 해도 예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, 파란색은 항상 내가 어떤 매매나 문서를 잡게 된다 뭐 이런 거 오랫동안 이렇게 막 안 나가고 이러는 거는 예, 저희들의 도움도 당연히 필요하겠지만 혼자서 예, 또 할 수 있는 비방 중에 비방이에요. 예, 그러니 음, 뭐, 뭐, 뭐 저번 때는 뭐 빨간 색깔, 음? 그 전번 영상에는 예, 노란 색깔, 예, 요번에는 매매 이런 거 이렇게 묶여 있는 거 매매 이렇게 돼서 파란 색깔의 속옷을 입는다면은 아마도 예, 좋은 방법 중에 방법 중에 하나 비방도 될 수 있는 거랍니다. 예, 또 파란색도 속옷 찾으러 다니시겠다. 예, 집에서 할 수 있는 것이면은 뭐 그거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. 또 더불어서 또 파란색 이렇게 해서 또 색다른 색깔도 딱 입으면 사람이 기분도 틀려지잖아요. 예, 저도 파란색을 좀 구하러 가야 될 것 같네요. 그렇다고 제가 막 이사를 하거나 이건 아니에요. 기분이 되게 좋아질 것 같아요. 파란 색깔. 파란색 이 색깔도 어두우면 안 돼요. 밝은 파랑이요. 항상 사람은 똑같은 빨강, 똑같은 파랑에서도 밝은 결로 입어야 돼요. 아니면은 눌려요. 되려 눌려서 안 좋아요. 파란색, 어, <clears throat> 밝은 파랑을, 예, 구입을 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그리고 또 주위에 이렇게 그런 걸로 인해서 고민들 또 많이 또 하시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 또 선물도 해주시기도 하고 이러면은 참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 예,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예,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볼 때까지, 예, 찾아뵐 때까지, 예, 건강하세요. 행복하시고, 예.